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오늘 양심카에서 또 준비해드리는 아주 큼지막한 차량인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이 지브이팔십은 많은 아빠들의 로망과 같은 차량이 될 것 같은데, 이 수입차라고 할 수 있는 엑스 세븐, 엑스 파이브 혹은 뭐 엑스 식스도 있겠죠. 그리고 뭐 벤츠에서는 지엘이 류도 차량이 있는데 아직 금액이 굉장히 비쌉니다. 이제 그런 비싼 금액대랑 수입차라서 좀 건드려 보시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국산차로 눈을 많이 돌리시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지브이칠십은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 패밀리의 에스유브이로 사용이 되긴 하겠지만 조금 더 뭐 넓직하거나 그리고 조금 우람한 차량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요번 차량 사천만 원대로 준비되어 있는 보증 남아있는 지브이팔십입니다. 자, 지브이팔십 중에서도 삼 점 오 차량인데요. 옵션만 무려 여덟 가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될 텐데, 이 옵션 선택사항에 따라 가지고 차량 금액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비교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제원부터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시다면 빠르게 위쪽에 있는 번호 연락주시고요. 판매 가격은 마지막에 항상 나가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지브이팔십입니다. 삼 점 오 터보의 사륜 구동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컬러의 바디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십 년 구월 등록에 이십 년 형식의 차량인데 구월이기 때문에 한 달 정도 남아있는 보증기간 요거 남아있고요. 팔만 킬로미터대 적산거리입니다. 보조석 뒷문이라죠. 교환이 하나 있습니다만 외판 단순 교환으로 무사고 기능 들어가고요. 용도는 있습니다. 외관 색상은 화이트 컬러에 실내는 포레스트 그린이다 보니까 시그니처 투가 들어가 있다는 거 짐작하시면 좋겠고, 신차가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을 하나씩 말씀드릴 텐데, 가장 기본적으로 popular 패키지, 두 번째로는 사륜구동, 세 번째로는 이십이 인치의 휠, 네 번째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다섯 번째는 convenience 패키지, 여섯 번째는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투, 일곱 번째는 렉시콘 사운드, 그 다음 여덟 번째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웃도어 패키지와 칠 인승, 그 다음에 여타 약간의 옵션들이 빠져있긴 한데요. 빠져있는 옵션이 훨씬 더 찾기 쉬운 만큼이나 옵션들 여덟 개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외관부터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심카에서 또 한번 영상을 찍어드리게 되는 지브이팔십입니다. 어, 지브이팔십 차량을 상당히 많이 저희들 양심카에서 매입을 하고 다뤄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차량은 삼 점 오인데요. 삼 점 오에 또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가다 보니까 전자 서스펜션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지브이팔십에서 조금 멋들어짐까지 표현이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레이더 센서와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popular 패키지를 통해서 큼지막 차량을 이제 주차를 하고 넣고 빼실 때 필요한 원격 주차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어 있고요. 보통 지브이팔십 하시면 옵션이 많은 것들 선택을 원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옵션에 대한 것들 잘 비교하시면서 구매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 차량이 지브이 칠십과 모양새는 거의 비슷하게 가더라도요, 저희들이 얼마나 전에 찍어드린 이십사 년식의 이만 킬로였나요? 삼만 킬로였나요? 그 차량이랑 차량 크기를 비교하시자면 또 상당히 크기가 많이 납니다. 지금 뒤에도 트렁크 공간에서의 공간들도 상당히 높고, 전체적으로 일단 전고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차량을 타고 내리실 때 아, 다른 차다라는 게 한 번에 느끼실 수 있다라는 게 이 차량의 특징이 될 것 같고, 안쪽에는요 스웨이드로 마감되어 있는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까지 들어가 있고, 뒤에는요 이렇게 등까지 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래시콘이 있다 보니까 이 삼 열의 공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트렁크에도 이렇게 우퍼가 들어가 있다는 걸 눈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 이 열 시트를 접을 수 있는 전동의 시트는 당연히 지브이 칠십과 또 차이가 날 수 있는 포인트가 여기 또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의 공간에 이 트렁크 플로어 매트로 올라갈 수 있는 그 높이가 상당히 좋아서 넣고 빼기가 굉장히 또 부드럽게 잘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런 데 필름은 안 돼 있지만 그래도 비닐 자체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약간 긁혀 있는 게 보이시더라도 요거 벗기시면 새 것처럼 쓰실 수 있다는 게 이 차량의 또 장점이 될 것 같네요. 자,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한 달 정도 남은 기간 동안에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서비스를 받아보신다는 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집중하시면 좋겠고요. 자, 뒤에도 쿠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나파 가죽과 더불어서 편안하게 머리를 놓으실 수 있는, 조금 에스유브이라서 세단보다는 승차감이 좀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는 메워줄 수 있는 차량의 옵션들이 뒤트렁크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휠 복원 다 해놨고요. 저희 양심카에서는 휠 복원 금액이 비싼 차량들 혹은 많이 저렴하지 않은 차들 이상은 전부 다 휠 복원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족도가 더 높아지고 있는 차량임은 저도 양심카에서 항상 말씀드리겠고요. 흰 색상을 선택하는 이유는 당연히 이 화이트 컬러의 인기가 많이 좋기도 하겠지만 검정 색상과 그다음 크롬 라인들에 대비되는 포인트나 혹은 고급진 포인트들이 많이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성분들, 사모님들 어쨌든 설득을 하셔서 구매하셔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이 차량에서 예쁨을 표현할 수 있는 화이트 컬러다라는 걸 당연히 알고 계실 거니까 이거 보시면 됩니다. 아래쪽에도 굉장히 깨끗하죠? 거의 거울처럼 빛나는 형태의 크롬 라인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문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도 양심카 오만 명이 되면 이벤트 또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convenience까지 있어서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또 있어야지 에스유브이가 또 문짝이 무겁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타실 수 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convenience랑 같이 엮여지는 마사지가 들어가 있어서 에르고 모션 시트를 이용을 하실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조금 색다릅니다. 저는 이 조합은 처음 보는데 요 birchwood 색상을 선택하는 거는 좀 처음 보는데, 이 포레스트 그린의 색상과 이렇게 조금 진한 마룬 브라운의 톤이 조합이 되어 있는데 요거 조금 뜬금없긴 해도 어떻게 보면은 또 표현될 수 있는 부분이 눈에 띄다 보니까 한눈에 보여지는 포인트긴 하네요. 그리고 래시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의 스피커가, 그리고 아래쪽까지 문짝에만 스피커가 세 개가 들어간다라는 걸 보실 수 있겠고, 그리고 ambient light 색상 조절들은 따로 하면 좋겠지만 지금은 제가 파란색으로 해놨습니다. 시트 상태들도 비교적 깨끗한 차량임을 보실 수 있겠고요. 찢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위쪽으로도 스웨이드의 마감 소재가 일단 밝으실 때 한번 보시라고 찍어드리고 있는데, 천장에 선루프까지 네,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일반 다른 스웨이드를 값싸게 쓴 차들과는 차이점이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는 거 말씀드렸고, walk-in 시트가 한 번에 되는 건 국산차의 좀 좋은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차를 타게 되면 시동을 걸기까지의 delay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아이들을 챙긴다든지 혹은 뭐 키를 찾는다든지 아니면 휴대폰 연결을 좀 대기한다든지, 그럴 때 미리 이렇게 좌석이 딱 돼 있다면 확실히 이게 한국인의 정서에 좀 잘 맞는, 빨리빨리에 대한 정서에도 맞는 옵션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안쪽에는 또 이런 것도 중요하죠. 키가 또 몇 개가 있느냐, 카드 키가 있느냐라는 것들까지 중요하기 때문에 세 개가 다 있다 말씀드리면서 삼 점 오 육 기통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지브이팔십에 대한 생각들이 상당히 다양하시겠지만 제가 이 차량을 몰아보고 판매를 해보고 하는 내용들을 좀 말씀드릴 때 옵션이 상당히 많아서 좋은 점도 있겠지만 국산차에서 느낄 수 있는 안정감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다는 겁니다.
오늘은 비 예보가 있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큰 에스유브이를 달아온 현대차, 기아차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그런 기술력들이 많이 모여져서 빨리 달릴 때의 옆좌석이나 뒷좌석에 느낄 수 있는 좀 빠른 느낌들, 그런 것들이 이 차량에서 좀 안정감이 많이 느껴지다 보니까 그렇게 걱정이 되실 부분이 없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가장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타이거 우즈가 뭐 절벽 아래 떨어졌는데 멀쩡하게 나왔다, 뭐 그런 내용들을 봤을 때 안정성에서는 정말 볼보 못지않는 이미지가 이제는 더 자리 잡지 않았나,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핸들도 보시면 고급스러움 또 더했습니다. 브라운과 이 포레스트 그린, 뭔가 좀 안 어울릴 것처럼 보이지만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거든요. 일반적인 고급이란 뭐 듄 베이지로 일단 떡칠하거나 그런 내용을 말씀하시는데 이런 톤의 조합들도 다크한 느낌들이 연결되는 선상에 있다 보니까 상당히 예쁩니다. 이런 것들이 가장 고급의 또 고급을 표현한 안목 있는 실내 내용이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전체 키로수는요 팔만입니다. 키로수는 십만까지 보증이 남아있어서 아직까지 유효는 합니다만 이 해당 연식이 구월까지다 보니까 그렇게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 일단 기본적으로 유리창도 크긴 하겠지만 바깥에서 내려다보는 이런 느낌들 자체가 상당히 에스유브이라서 편리하거든요. 물론 앞에 보닛이 좀 길기도 하고 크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시야 자체가 상당히 인상 깊은 차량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은 저는 사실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왜냐면 저는 팔이 좀 짧기 때문에 요렇게 가려면 이렇게 몸을 앞으로 가야 돼요. 요게 조금 불편하다라는 점. 하지만 이렇게 디아이에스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쓰실 수 있다라는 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비 오는 것까지 이렇게 표현, 이런 것들이 고급스럽습니다. 후진 넣게 되면요, around view 이렇게 와, 이거는 진짜 제가 탔던 역대급의 GV80 느낌입니다. 변속 충격이 아예 없거든요. 보통 후진 넣거나 뭐 전진을 넣거나 오토 홀드가 걸려있는 상태면 조금 더 이질감이 느껴지는데 그런 것들도 없는 차량으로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안쪽에는 가죽들과 그다음에 이렇게 공조장치 배열들, 이런 거는 이제 수입차들 못지않게 국산차도 잘 하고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뒷좌석까지 통풍 열선 시트를 제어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고급 포인트고요. 벤츠도 이거 안 되거든요. 이런 것들이 국산차에서는 잘 돼 있다. 그다음에 이렇게 마감. 그러니까 보면 볼수록 괜찮네요. 이거 색깔이 좀 튀긴 하는데 괜찮습니다. 이거 자체가, 소재 자체가 고급스럽다 보니까 색상의 톤업 조합들을 보시다 보면서 익숙해진다라는 걸 한 번에도 느낄 수가 있게 되겠네요. 선루프도 있고요. 뒷좌석의 공간들을 GV80이다 보니까 약간 말씀드리고 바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압축 도어라고 얘기하죠. 이 차량은 외판 교환이 있습니다만 압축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옛날 차처럼 막 도어가 교환이 있다, 문을 뜯어서 고쳤다고 하면은 막 풍절음 그런 걱정 진짜 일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번 차량 안쪽에는 전동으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는 sunshade가 또 있고, 이런 것들이 고장이 잘 나지만 되는 것도 확인 잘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중 차음 글래스를 통해서 두껍진 않지만 그래도 얇은 유리로 두 개를 또 합칠 수 있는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사용성의 편의를 뒀고, 그 다음에 풍절음에 대해서도 편의를 뒀습니다. 안쪽에도 스피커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총 도어에만 생각을 해보면 세 개씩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벌써 열두 개의 스피커가 일단 문짝에만 붙어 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음질이 좋다는 거죠. 뭐 아홉 개가 최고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는 차들과는 일단 결 자체가 다릅니다. 안쪽에도 보시면 전동으로 되어 있는 이런 시트들도 괜찮고요. 가죽들도 상태, 그러니까 파이핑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요거 되게 잘한 건데요. 포레스트 그린의 색상으로 안전벨트 색상, 이런 것들이 아, 이게 좀 급이 있구나 라는 게 느껴집니다. 보통의 일반 차들 색상 넣고 뭐 나파가지고 넣을 수 있거든요. 안전벨트는 일반 다 검정입니다만 이 차량은 다 들어가 있게 되겠습니다. 오히려 전동 시트를 접는 거는 가운데를 빼고서 이렇게 육 대 사죠. 육 대 사로 구분이 되어진다. 오히려 이게 상석인데도 따로 움직이네요. 이런 것들이 이 차량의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에 타보면요. 자, 일단 뒷좌석에 탔습니다. 뭐 위쪽의 공간이라든지 광활한 위쪽의 공간, 그리고 요런데 이런 것도 롤도 전부 다 스웨이드거든요. 굉장히 좀 잘 해놨고요. 조금 더 했었으면 좋았던 부분이 뭐냐면 요런데 이제 ambient light 들어가면 약간 수입차 느낌이 납니다. 그런 거는 돼 있진 않다. 그리고 내려가시면 통풍 시트 여섯 시트, 그 다음에 유에스비 타입의 충전 구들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충전부 단자들까지 깨끗하게 마감이 캡으로 다 드실 수 있고요. 드라이브 샤프트가 후전에서부터 앞으로 가지만 이 에스유브이라서 전고가 높다 보니 좀 그렇게 또 거슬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에스유브이의 특징을 또 담아놓은 모습들이 곳곳에 보여지고요. 일단 뒤로 눕게 되면 헤드 쿠션은 없습니다. 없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좀 편리하게 탈 수 있는, 편안합니다.
이렇게 타면 또 이중턱이 생기는데 이렇게 항상 들고 타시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런 데 보시게 되면 어, 헤드 쿠션을 놓게 되면 상당히 더 편해지거든요. 그러니까 S클래스 헤드 쿠션이 빠지면 또 불편하듯이 이 차량도 헤드 쿠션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트렁크 아래쪽 하단에 놔뒀으니까 세척을 한번 해서 쓰시는 게 낫겠습니다. 아무리 제가 깨끗하고 제가 썼다 하더라도 저는 세척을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자, 이런 차량입니다. 여덟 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아주 무지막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지브이팔십입니다. 가격대가 사천만 원대로 내오는 만큼이나 상당히 금액대가 메리트가 있습니다. 나파가죽, 썬루프, 흰 색상, 보증도 약간이지만 남아있다는 점을 감안하셔도 굉장히 좋은 금액대라는 걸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고요. 양심카에서 지브이팔십을 많이 가져오고 있습니다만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은 있습니다. 이런데 전동의 헤드레스트가 아니라는 점, 이런 것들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감안할 건 감안하셔야 되겠죠. 금액대 사천만 원대로 준비되어 있는 이제는 누구나 살 수 있는 지브이팔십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어, 지브이팔십 선택 옵션만 무려 여덟 가지가 들어가 있는 팔천육백에 해당하는 신차를 이 차량에서 판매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화이트 색상과 실내는 또 브라운이 아니더라도요, 이 포레스트 그린이라고 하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의 전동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브이팔십이 가져야 될 기본적인 고급의 소양들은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까지 포함되어 있는 렉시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될 텐데 보증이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한 번만 들어가 보시면 될 수 있을 정도의 보증 기간을 통해서 내가 내 입맛대로 내 차량을 구매하는 이런 보증기간 서비스들을 참 찾아보시면 좋겠고요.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조금 더 중고차의 개념의 가격에 상당한 메리트가 있다면 구매에 대한 만족도가 더 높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사천만 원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차량이 화이트 색상인 대부분 다 비싸거든요. 하지만 사천만 원대로 준비해드리는 만큼이나 아주 저렴하게 또 판매가 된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이번 차량의 판매가는요, 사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천구백오십만 원에 빠르게 한번 판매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십 년 등록이긴 하지만 그래도 내용 좋습니다. 옵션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아마 빠진 걸 찾으시는 게 더 빠르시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어, 굉장히 풍부한 옵션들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들 말씀드리면서요. 칠 인승을 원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겠지만 칠 인승을 잘 없거든요. 그래서 장애 혜택이라든지 여러 가지 혜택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칠 인승을 주로 보셔야 되고, 저희는 오 인승을 주로 해가지고 구매하시는데 좀 폭넓은 네, 실용성들을 가치를 창조하고 있으니까 영상에 많은 만족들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의 판매가 말씀드렸겠고요. 저희도 영상은 지브이팔십이 앞으로도 많이 올라갈 겁니다. 뿐만 아니라 어, 지금 엘에스라든지 그리고 G, 지구공도 육천만 원 초반대 나가 있는 보증 남아있는 것들 많이 올라가니까 가격을 좀 저렴한 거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양심카를 선택해 주시면 좋겠고요. 구독자 오만 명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저희들 오만 명이라고 지나갈 수는 없겠죠. 이벤트 궁리를 하고 있거든요. 좋은 걸로 저희도 양심카에서 서비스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카 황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